안녕하세요, 곰텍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물건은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입니다. 저번에 영상 올라온 거 잘 보셨죠? 제 이제 편집해주는 친구가 같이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 어, 되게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이제 제, 저보다 제 친구가 더 잘 아는 뭐 제품인 경우엔 그 친구가 이제 올리도록 뭐 약간 여러 가지 약간 채널 변화를 좀 줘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언박싱 진행했고요. 오늘 할 물건 아이폰입니다. 제가 이거를 해외 직구를 해버리는 바람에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도 프로맥스 같은 경우에는 오, 제가 알기로는 한 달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차 예약한 분들은 어, A샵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일 차 예약했던 분들이 못 받으신 분들도 있고, 이제 좀 일찍 받으신 분은 받으신 분들도 있고 하더라고요. 애플 스토어에서 예약을 하면 다음 달까지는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resell shop 같은 데서 서브 샵 뭐 이런 데서 구매를 하면 거의 시월 말 아니면 십일월까지 가더라고요. 아니면은 기약이 없다고 예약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를 다 돌아다녀 봐서 지금 어, 요쪽은 제 이제 편집 친구, 편집자 친구 건데, 요거는 이제 요 촬영 당시 지금 오늘이 구월 이십칠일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다행히 요 컬러가 있어서 구매를 했고, 이제 제 거는 이제 해외 직구를 해서 원래 구월 이십일 당시에 이제 해외 직구하는 곳에 도착했고 제가 배대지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한번 보시죠. 이게 내추럴 티타늄 이제 국내 정발판 컬러고요. 보시면 외곽에 내추럴 티타늄 컬러가 들어가 있는 박스 외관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애플 로고랑 옆에 아이폰이라고 적혀있는 이 글자 전부 다 내추럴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미국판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고요. 제가 이건 데저트 티타늄으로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데저트 티타늄 컬러가 들어가 있는 라인을 보실 수 있고요. 사과도 이제 데저트 티타늄 컬러고요. 옆에 아이폰이라고 적혀있는 로고도 데저트 티타늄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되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로즈 골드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색깔이 나죠. 로즈 골드 컬러가 좀 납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제 제 핸드폰인 데저트 티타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뭐 항상 애플은 요거죠. 최근에는 요걸로 바뀐 이후부터 계속 이거니까 요거 한번 뜯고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뜯었고요. 한번 꺼내봅시다. 요거 요즘에 꺼내다가 <laughs> 떨어뜨리는 영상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조용히 책상 위에서 언박싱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Desert Titanium 컬러입니다. 근데 되게 로즈 골드 같은 색깔이죠. 저도 이게 맨 처음에 그 mock-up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떠가지고 사진을 살짝 봤는데 너무 이상한 색깔인 거예요. 이 동색도 아니고 약간 금색도 아닌 어딘가에 있는 색깔이어가지고 어, 너무 이상하다. 이게 뭐 이런 색깔을 만들었지 했는데 실물 영상 보니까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Desert Titanium 바로 예약을 했고요. 저는 일 테라 구매했습니다. 아, 이게 또 제가 <laughs> 오백십이 기가를 써봤는데 지-, 지금 보니까 뭐 앱이나 사진으로 뭐 한 삼십 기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엔 일 테라 가야겠다 해서 일 테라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전면부도 좀 이따가 까서 보여드리고 일단 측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Desert Titanium이라고 하는데 되게 깔끔한 컬러죠. 되게 황토색 빛깔 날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아요. 되게 그냥 금색이랑 로즈 골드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색깔이 납니다. 상당히 예쁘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쓸 것 같습니다. 뭐 전부 다 소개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여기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십오 프로 맥스랑 똑같은, 십오 프로랑도 똑같은 버튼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번에 추가된 사진 버튼이 여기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미 이게 언박싱이 좀 제가 늦게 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언박싱들을 많이 봤는데 다들 <laughs> 사용하기 불편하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저도 어떨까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전면 뜯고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이렇게 전면부 오픈을 했고요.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on. 어, 이제 켜지네요. 이렇게 켜졌습니다. 요 컬러, 이 Desert Titanium이라는 컬러 하나 보고 그냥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전공이 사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반셔터를 나중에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당연히 사진은 반셔터지 하면서 반셔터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반셔터 적용 안 되고 연중으로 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몇 번 이 애플 스토어에 가서 이걸 눌러보니까 반셔터도 그렇게 기대할 만한 그런 물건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 뭐 원래 세대 올라갔으니까 항상 세대 올라간다 라는 느낌으로 이번에 구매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살짝 무서워서 요거 놓고 붙이고 후면으로 돌려서 외관 설명 계속 진행할게요. 사실 이번에 그 새로 기계가 나왔을 때 이제 그 기계에 맞는 오에스를 업데이트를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그 오에스의 변화에 대한 좀 기대감, 흥분 이런 것도 있는데, 사실 요번에 추가를 해주기로 했던 애플 인텔리전스 자체가 발매 당시에는 사용을 못한다고 했을 뿐더러 영어판도 연내, 그 다음에 영어판이 아닌 뭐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는 내년이라고 했는데 뭐 요게 뭐 내년에 한 유월쯤 추가가 된다고 해도 뭐 사 개월 있다가 새로 저희 시월에 나와, 거의 그럼 구월, 시월쯤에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한 삼 개월, 사 개월 있다가 뭐 새 아이폰 십칠이 나와버리거나 뭐 요럴 수 있는 경우라 굳이 이제 십오를 쓰는 분들은 이 아이폰 십육을 사야 되나 라는, 십육 라인업을 사야 되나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되게 조금 의아한 부분이었어요. 그렇게 구매를 굳이 해야 되나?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아는 분들은 안 넘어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저는 뭐 이거 언박싱 해야 되니까 이번에 구매를 했지만 안 넘어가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았었고, 어, 이게 또 <laughs> 여러 가지로 조금 사용자들한테 좀 불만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좀 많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번에. 자, 그러면 요 컬러를 잠깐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게 지금 내추럴 티타늄이죠. 제가 전에 쓰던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내추럴 티타늄이었는데요. 뭐 컬러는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지금 뒤집어 놨을 때도 확실히 보이시지만 사이즈가 좀 커졌죠. 지금 보시면 이 십오 프로 맥스랑 십육 프로 맥스랑 사이즈 차이가 좀 납니다. 이게 사-, 확실히 위로 좀 길어졌고요. 베젤도 봤을 때 이렇게 좀 확연하게 차이가 있죠. 베젤 차이가 좀 나, 나는 상황입니다. 요, 요렇게 그냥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요게 제일 편할 것 같아서 베젤이 지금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러면 이제 색 비교를 좀 보시면, 아우, 확실히 요 손자국은 진짜 많이 나네, 티타늄이. 보시면 요게 데저트 티타늄이고 이쪽이 내추럴 티타늄인데 확연하게 색깔 차이는 나고요. 이쪽이 옆면이 좀 은색에 가까운 색깔을 내고 있는데 gunmetal 느낌도 나고 해서 이 내추럴 티타늄이 생각보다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얘도 <laughs> 역시나 환경을 생각해서 충전기 없고요. 그냥 선만 들어있고 심지어 이번에는 스티커도 없어요. 미국 버전은, 제가 미국 버전을 샀잖아요. 미국 버전은 어, 이심밖에 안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얘는 한국 거라 심을 꽂는 핀 슬롯 할 수 있는 핀이 있죠. 하지만 이쪽을 보시면 심을 꽂는 핀 없죠. 이런 식으로 이제 미국 거랑 이제 몇몇 국가랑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보이시죠? 여기 심 슬롯 있고 이 친구는 심 슬롯 없잖아요. 근데 이게 좀 깔끔해 보여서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물리심 있는 게 더 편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언박싱을 진행을 해봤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버튼 하나 추가된 것만으로 십육을 구매하는 거는 십오인 분들한테는 조금 그런데 이 십사거나 십삼 이하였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좀 구매를 하셔도 그렇게 무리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 뭐 십이라던가 뭐 십삼, 십사 이런 거 쓰셨던 분들은 뭐 충분히 넘어가실만 합니다. 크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예, 댓글이나 이런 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릴 거고요. 뭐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저는 항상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언박싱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